전주 모 고등학교에서 시험 답안지를 조작한 사건이 드러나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가 조작된 답안지를 단독으로 입수했는데요. 같은 학교를 다녔던 해당 학생의 형도 성적 조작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유진휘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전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치른 이 학기 중간고사 답안지입니다. 학생이 제출할 때에는 네 개가 수정돼 있는데 채점할 때에는 여섯 개로 늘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수정된 곳을 또 고쳐 결국 십 점을 올려줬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학교 측과 교육청은 채점 당시 해당 과목 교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함께 있던 성적관리 보조 직원이 조작했다고 설명했지만 보조 직원이 해당 과목 교사를 고의로 따돌린 뒤 혼자 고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학교 성적 관리 규정에 따라 채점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지만 당시 씨씨티비가 작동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감사를 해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아마 어, 일정 부분의 혐의가 드러나면 저희들은 형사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
답안지가 조작된 학생은 같은 학교 교무부장으로 근무했던 교사 자녀였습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진 뒤 같은 학교에 다녔던 해당 학생의 형도 성적 조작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 중간과 기말고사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왔지만 교사들이 불시에 치른 시험에서는 낮은 점수가 나왔다는 겁니다.
내신에 관련된 시험 성적 리포트라 이거지. 근데 불시에 그 내신과 관련 없는 시험을 한번 봤는데 형편없.
취재진은 해당 학생들의 아버지인 교사에게 사실 여부를 물었지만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갈수록 파문이 커지고 있는 시험 답안지 조작 사건. 교육청과 수사기관 등의 철저한 진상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유진입니다.